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초중등학교 정보공시 입력 지침에 대한 안내입니다. 먼저 초중등학교 정보공시 입력 지침 안내 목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초중등학교 정보공시제도에 대해 설명드린 후 하반기 차수별 주요 항목 및 주요 사항에 대해 안내드리고 정보공시 업무와 관련하여 도움을 받으실 수 있는 초중등학교 정보공시 네이버 카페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초중등학교 정보공시 제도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초중등학교 정보공시 제도란 교육 관련 기관이 보유 관리하는 교육정보를 국민에게 공시하거나 공개하는 제도로 정보공시 제도를 통해 일선 학교의 교육 관련 기관의 정보가 나이스 학교 정보공시에 입력되고 해당 정보가 학교 알리미를 통해 대국민 서비스됨에 따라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한국교육학술정보원은 교육 관련 기관의 정보 공개에 관한 특례법 및 동법 시행령이 제정된 이래 정보공시제도를 총괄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정보공시제도를 통해 국민의 알 권리를 보장하고 교육정보 수요자에게 정확하고 내실 있는 학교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초중등학교 정보공시는 학생 현황, 교원 현황, 교육활동, 교육 여건 등의 다양한 분야별 항목을 공시하고 있으며 총 오십팔 개 공시 항목, 정시 이 차 선행자료관리, 자율공시 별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공시주기는 매년 수시공시 및 상반기 사, 오월, 하반기 구, 십일월, 연 사 회 정시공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정시 삼 차 구월 공시 일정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도교육청 및 교육지원청 정보공시 업무 담당자는 팔월 십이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공시 대상학교 현행화 작업을 진행합니다. 대상학교 현행화가 완료되면 다른 시도교육청보다 우선적으로 공시 자료를 입력하는 시범 시도에 한해 자료 입력이 팔월 십구일부터 시작됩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사 년 정시 삼 차 구월 입력 시범 시도는 서울과 충남입니다. 해당 시도는 전체 시도학교의 자료 입력 마감일 구월 육일까지 계속 자료 입력이 가능합니다. 전체 시도 자료 입력은 팔월 이십육일부터 시작되며 자료 입력 마감은 시범 시도와 동일하게 구월 육일입니다. 교육청 및 교육지원청에서는 팔월 이십육일부터 구월 십삼일까지 자체 검증 후 검증 결과에 따라 학교별 정정 요청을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총괄 관리기관인 한국교육학술정보원에서는 구월 구일부터 십일까지 학교별 입력 현황 점검을 실시하며 구월 십일일부터 구월 십삼일까지 시도별 자료 취합 및 검증을 실시합니다. 구월 십구일부터 구월 이십칠일까지 학교에서는 정보공시 일부 오입력 내용을 정정하여 주시고 시도교육청 및 교육지원청 정보공시 업무 담당자는 정정 내용 검증 및 결과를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구월 이십칠일 총괄관리기관 캐리스에서 시도별 제출 결과 점검을 실시한 후 구월 삼십일 최종 자료가 학교 알림이 홈페이지를 통해 대국민 서비스됩니다. 안내드린 일정은 시도교육청 또는 지역교육청별 상의할 수 있으므로 각 시도교육청 또는 지역교육청에서 안내되는 차수별 공문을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부터 정시 사 차 십일월 공시 일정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도교육청에서는 십일월 사일부터 십일월 오일까지 공시 대상학교 현행화 작업을 진행합니다. 정시 사 차의 경우 시범 시도를 운영하고 있지 않으며 전체 시도 자료 입력 기간은 십일월 육일부터 십일월 이십이일까지며 총괄 관리기관인 한국교육학술정보원에서는 십일월 이십오일부터 이십육일까지 학교별 입력 현황 점검을 실시하며 십일월 이십칠일부터 이십팔일까지 시도별 자료 취합 및 검증을 실시하며 십일월 이십구일에 입력 자료에 대한 학교 알림이 대국민 서비스가 진행되게 됩니다. 시도교육청별 일정은 상의할 수 있으므로 차수별 공문을 반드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시도교육청 및 교육지원청과 학교의 정보공시 업무 흐름을 간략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시도교육청 및 교육지원청에서는 앞서 안내드린 일정과 같이 공시차수별 대상학교 관리를 진행합니다. 입력 기간에는 자료 현황 및 자료 관리 메뉴를 통해 학교별 마감 및 제출 현황을 모니터링하게 됩니다. 이후 학교에서 입력한 값에 대한 제출자료 검증 메뉴에서 검증을 실시하고 제출자료 확인 메뉴에서 관할 학교에서 제출한 자료에 대해 확인 처리합니다. 학교에서는 관할 시도교육청 또는 교육지원청에서 공시자료 입력 요청 공문을 받으면 해당 차수의 일정을 확인하고 항목별 담당자를 지정합니다. 이후 입력기간 내 자료 등록, 자료 마감, 자료 제출을 진행하게 됩니다. 관할 시도교육청 또는 지역교육청, 총괄관리기관 제출자료 검증 결과에 따라 수정 요청을 받은 학교는 정보공시 오입력 내용 정정 기간 내 정정하고 최종 확인된 자료에 대해 매 정시차수 말일 학교 알림이를 통해 대국민 서비스되게 됩니다. 단위 학교별 정보공시 담당자별 업무에 대해 간략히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괄 업무 담당자는 학교 정보를 관리하고 수시차수 관리를 통해 수시 기준일자를 등록하여 수시 항목을 입력할 수 있도록 조치하며 학교에서 제외할 항목이 있을 경우 제외 처리 작업을 진행합니다. 그 밖에 항목별 담당자 관리, 제출자료 검증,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및 마감 등 정보공시 업무 전반을 담당하는 담당자가 총괄 업무 담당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작성자는 항목에 따라 자료 검증, 자료 가져오기, 제출 자료 검증을 실시하는 담당자입니다. 자료 등록 메뉴에서 입력장표 수치를 입력하거나 파일을 탑재하여 자료를 실질적으로 입력하고 제출 자료 검증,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및 마감 등의 업무도 수행합니다. 확인자는 제출 자료 검증과 제출 파일 개인정보 검증 및 마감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항목별 작성자와 확인자는 동일인으로 지정이 가능하나 교차 검증이 가능하도록 각각 다른 담당자로 지정하는 것을 권고드리고 있습니다. 앞서 일선학교 정보공시 담당자별 업무 안내 시 자료 검증, 자료 가져오기, 제출 자료 검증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각 메뉴에 대한 기능과 대상 항목에 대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작성자 업무에 대해 설명드렸던 것과 같이 정보공시 항목은 수시공시처럼 화면에서 바로 등록하고 넘어가는 항목도 있지만 자료 등록 이전에 자료 검증, 자료 가져오기 행위를 거쳐 자료 등록을 하는 항목도 존재합니다. 자료 검증은 원자료 마감 여부를 확인하는 기능으로 대상 항목은 정시 삼 차의 한 개의 항목이 해당됩니다. 자료 가져오기는 나이스, K 에듀파인에 입력된 자료를 정보공시로 연계하는 기능으로 정시 삼 차 다섯 개의 항목이 해당됩니다. 제출 자료 검증은 자료 등록에 입력된 데이터에 대해 사전에 설정된 항목별 검증 기준에 따라 검증하는 기능으로 대상 항목은 정시 삼 차 네 개가 해당됩니다. 하반기 차수별 주요 항목에 대한 지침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시공시 항목입니다. 수시공시 항목은 자율공시 항목을 포함하여 총 다섯 개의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 중 연 일 회 이상 의무 재공시 항목은 일 가 학교 규칙 등 학교 운영에 관한 규정과 팔 가 학교운영위원회 구성 현황입니다. 수시공시는 별도 입력기간은 없으나 항목별 개정 완료, 결제 완료, 요강 완료 후 오 일 이내 공시하는 것이 원칙이며 오 일이 지나도 인지한 시점에 공시 가능하므로 이 부분 참고 부탁드립니다. 항목별 세부 설명 이전에 우선 지침서를 보는 방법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공시기관은 해당 항목에 대해 공시를 해야 하는 학교로 전체로 표시된 경우에는 초, 중, 고, 특수, 각종 학교, 기타 학교, 분교, 방송통신 중고의 모든 학교를 의미합니다. 일 가 항목의 경우 전체 학교가 대상이고 분교와 방송통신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별도 입력하시기 바랍니다. 공시 시기는 공시를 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일 가 항목의 경우 수시공시 항목으로 결제 후 오 일 이내에 공시하시면 됩니다. 자료 기준일은 공시하는 자료에 대한 기준일로서 일 가 항목의 경우 수시공시 사안이 발생한 시점입니다. 자료 등록은 아래의 공시 내용과 유의사항 및 입력 지침을 참고하여 입력하시면 됩니다. 일 가 항목은 전년 대비 변동사항이 있을 경우 변경 내용을 포함한 모든 내용을 신규로 공시하셔야 합니다. 전년 대비 개정 내용이 없더라도 연 일 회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 하기 때문에 학교에서 잊어버리지 않게 학기가 시작하거나 정시 일 차 사월에 재공시하시길 권고드리며 아직까지 공시하지 않은 학교에서는 잊지 말고 공시 부탁드리겠습니다. 팔 가 학교 운영위원회 구성 현황 항목의 입력 방법이 직접 입력에서 자료 취합 항목으로 변경되었습니다. 나이스 학교 운영위원회 기준관리, 학교 운영위원 관리 메뉴에 입력한 자료를 자료 가져오기에서 연계하거나 자료 등록에서 직접 입력하실 수 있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해당 공시 항목은 제출자료 검증 대상 항목으로 직책을 선택했을 때 위원장과 부위원장을 각각 한 명 이상 포함하지 않은 경우와 위원 선택 시 학부모 위원, 교원 위원, 지역위원이 각각 한 명 이상 포함되지 않은 학교는 시스템에서 오류로 걸리게 되어 마감되지 않으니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팔 가 항목도 일 가 항목과 마찬가지로 전년 대비 변동사항이 있을 경우 변경 내용을 포함한 모든 내용을 신규로 공시하셔야 합니다. 또한 전년 대비 변경사항이 없더라도 연 일 회 의무적으로 공시를 해야 하기 때문에 학교에서 잊어버리지 않게 학기가 시작하거나 정시 일 차 사월의 기존 위원회 구성 현황을 재공시하시길 권고드리며 아직까지 공시하지 않은 학교에서는 잊지 말고 공시 부탁드리겠습니다. 정시 삼 차 구월 주요 안내사항에 대하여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교육기관 정보공개법 시행령에 따라 사 다 항목이 삭제되었습니다. 또한 정시 일 차 사월에 입력했던 십오 자 학생의 체력 증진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 정시 삼 차 구월에 재취합을 수행합니다. 해당 건은 이천이십사 년 정시 삼 차 구월에 하나입니다. 종목별 평균 기록 통계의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의 취합이 필요한 부분으로 담당 교원께서는 기존 업무 처리 방식과 같이 자료 검증 후 자료 가져오기 메뉴에서 원자료 취합 시 자동으로 자료가 탑재되므로 이후 자료 등록에서 확인 후 저장하시면 됩니다. 그 외 항목에 대해서는 지침서 내용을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원래는 아홉 개의 공시 항목이 있지만 이번의 경우 총 열 개의 공시 항목이 있으며 학교급에 따라 정시 차수별 입력해야 하는 항목 총수는 다르므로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다시 말을 제외하고 직접 자료 등록과 자료 가져오기 항목이 나눠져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길 바라며 앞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십오 다시 자 항목의 경우 이천이십사 년 정시 삼 차에 한하여 취합됩니다. 십일 다시 나 학교폭력 실태조사 결과 항목에 가져오는 방법이 변경되었습니다. 기존에는 학교폭력 실태조사 결과에 대해 원자료 취합 후 연계된 데이터 정확성 확인 후 입력하거나 시도교육청에서 학교폭력 실태조사를 자체 실시한 경우 자료가 자동 입력되어 있으므로 학교에서는 입력된 데이터를 확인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는 모든 학교가 동일한 방법, 원자료 취합하는 방식으로 변경되었으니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십오 다시 자 학생의 체력 증진에 관한 사항에 대해서 이천이십사 년에 한해서 재취합을 수행합니다. 해당 공시기관은 초, 중, 고이며 분교장 별도 입력 및 방송통신 중고등학교는 본교에서 통합 공시합니다. 사유는 종목별 평균 기록 통계의 소수점 첫째 자리까지의 취합이 필요하여 재취합을 진행하며 담당 교원께서는 기존 업무 처리 방식과 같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십오 다시 자 학생의 체력 증진에 관한 사항의 입력 방법은 정시 일 차 사월과 동일합니다. 자료 검증 메뉴에서 공시연도 및 차수를 선택 후 조회 및 검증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후 자료 가져오기 메뉴에서 동일하게 공시연도 및 차수를 선택 후 취합 버튼을 클릭하여 자료를 가져옵니다. 취합된 자료의 경우 자료 등록 메뉴에서 확인하실 수 있으며 자료에 이상이 없을 시 저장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내용을 저장합니다. 또한 자료 등록 메뉴에서도 직접 수정이 가능합니다. 이후 작성자, 확인자, 총괄 업무 담당자 마감을 동일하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정시 사 차 십일월 공시 항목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전과 별 다른 점이 없으며 총 두 개의 공시 항목이 존재하며 학교급에 따라 입력해야 하는 항목이 다르므로 이 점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초중등학교 정보공시 카페에 대해 간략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총괄 관리기관인 한국교육학술정보원에서는 정보공시 전반에 대해 도움을 드릴 수 있는 정보공시 도우미 카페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보공시 카페에서는 항목별 질의사항에 대한 답변을 바로 받아보실 수 있기 때문에 정보공시 담당 선생님들께서 많이 이용해 주시고 계십니다. 네이버에 학교 정보공시 도우미 검색 후 본 카페에 접속하시면 연도별 지침서, 동영상 입력 매뉴얼, 연수자료 등 다양한 자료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학교 정보공시 업무를 하시며 어려운 점이 있으시면 학교 정보공시 콜센터로 연락 주시거나 설명드린 정보공시 도우미 카페에 글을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초중등학교 정보공시 입력 지침에 대한 안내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